진영 박도현이고요. OID 쓰고 있는 박도현. 여긴 JangRyO 선수인데 저는 둘 다 build가 뭔지 알아요. 연습을 다 해봤는데 여기는 예, 들어갑니다. 포토러시 슛. 자, 여기 포토러시고, 자, 여기 10, 10이거든요. 자, 이거 좀 이거 안 보이니까 자, 요거를 통계창을 지워드릴게요. 자, 여기 포토러시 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여기도 10, 10인데요. 자, 포토러시 들어갑니다. 예, 포토러시 들어가는데 이게 저도 이걸 당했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막기가 쉽지가 않아서. 자, 이거 pylon 바로 지을 거거든요. 어? 깜짝이야. 네, 이러면 끝났습니다. 예, 이러면 끝났고. 네, 이러면 끝났어요. 예, 이거 못 막아요. 이렇게 하면. 자, 낑낑대고 있죠? 예. 예, 이러면 못 막습니다. 끝났으면. 예. 저는 이거 build 알고 있었어요, 애초에. 그래서 저는 박도현 씨가 연습을 하는데 좀 안타깝더라고요. 예, 저는 build를 알고 있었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약간 오게티인 게 이거 참고로 여기 들어가집니다. 이게 처음 당하면 몰라요. 이게 들어가지더라고요. 예, 여기가 들어가지더라고요. 근데 이게 몰라요. 이게 저도 이거 모르고서 이거 pylon 깨고 여기다 pylon 어거지로 지으려고 막 염병을 떨었는데, 네, 저는 이걸 pylon을 깨고 저도 pylon 동시에 지으려고 막 BP를 갈겼는데 저는 못 지어가지고 망했고, 이거 못 막아요. 예, 그러면. 예, 이게 지금 모르거든요. 예, 이게 지금 zealot이 여기랑 여기로 가서 때리면 이게 때려집니다. 참고로. 예, 때려져요 이거. 자, pylon 바로 지어야죠. 그렇죠. 네, 이러면 못 막습니다. 이거 원래 들어가집니다. 여기랑 여기가 들어가줘요. 예. 네, 이러면 끝났고, 자, 여기는 어차피 이러면서 probe 찍고 더블이거든요. 예. 네, 끝났습니다. 예, nexus 날아가기 전에 그냥 GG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저는 그러니까 제가 애초에 그 박도현 씨랑 JangRyO 씨가 무슨 build를 하는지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 박도현 씨 build 연습하는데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냥 가서 햄버거를 먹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또 알려줄 순 없잖아요, build를. 그죠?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러면서 3zealot 찍어서 이제 가는데 이게, 예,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원 통계가 지금 자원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하나 기어 들어갔는데, 아, 이거 못 들어갔죠. 예. 이러면서 여긴 더블 찍을 거고 어차피. 예, 끝났습니다. 넥서스 날라가요. 수고하세요. 아, 이거 앞마당에 넥 지으려고 하는 건가요? 이건 변수인데요? 앞마당에 넥을 짓는다고요? 앞마당 넥을 짓는다? 야, 요건 좀 변수가 될 수 있겠네요. 뭐 좋습니다. 예. 한번 해보세요. 예. 이렇게 운영 가서 지면은, 아, 자, 일단 원질이 뛰고 있긴 한데 어차피 여기 two photo 박혀있고 여기 지금 땡, 이게 마크가 박혀있어서, 자, 그리고 probe가 애초에 5마리입니다. 예, 여기는, 예, 0번부터 시작이거든요. 자, two photo, 아, 지나가는데요? 아하, GG 나오네요.